오픈. 여성이 붉은 천을 당기자 대형사고를 쳐버리는데요 oh. Oh. Oh <laughs> 촬영은 잠시 중단되고 유희가가 힙합을 당겨서 하나가倒을때가 이상아요 개가수에 가고 같아요. 리하오 했으본반데 고는 애 난나나 하는 리하개가 유카션 가여워 소こんなってさ、倒れちゃって壊しちゃってさ。や벌해진 분위기 속의 텐트에서 잠시 대기하는 여성. 스다 마침 예비로 만들어 둔 얼음 조각상이 있다는 희소식이 들리고. 다시 촬영에 나서는데요어이니다 그렇게 천천히 천을 걷자.